자, 151번이야. 로그 루트 3의 a는 4고 로그 9분의 1의 b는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ab의 값을 물어보지. 자, 로그의 기초적인 정의지. 맞지? 우리는 로그의 정의. 기본적으로 로그의 정의라고 하는 건 뭐 가장 기초적으로 로그가 가지고 있는 거는 뭐 기본적으로 밑과 뭐 진수, 로그 a의 밑에 대해서 뭐 이 a라고 하는 걸 밑이라고 하고 b를 진수라고 하지. 그리고 이 값이 우리는 x일 때 로그의 정의를 써서 뭐라고 표현해? 얘네는 진수 b라고 하는 건 뭐 a의 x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지. 그래서 얘의 얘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다고. 됐어? 그래서 너네가 로그를 진수로 표현하기 위해서 또는 뭐 로그를 지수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 로그 정의를 쓸 생각을 하고 이제 거꾸로 가는 것도 해야 되지. 여기 있는 지수 맞지? 지수라고 하는 이 x라고 하는 거 밑이 밑으로 간다고. 이 a라고 하는 게 어디 밑으로 간다고. 그래서 a의 로그 b 그래서 생각하면 돼. 그래서 여전히 밑은 밑으로 간다 생각하면 돼. 밑은 밑으로 맞지? 밑은 밑으로. 됐어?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. 자, 보자. 주어진 조건에서 로그의 루트 3의 a라고 하는 게 4고 맞지? 로그의 9분의 1의 b라고 하는 거지. 그럼 얘는 로그의 정의를 쓰면 뭐 진수 a라는 i는 얼마? 루트 3의 얘제곱이라고. 루트 3의 4제곱이지. 루트 3의 4제곱은 루트 3의 제곱의 제곱이잖아. 그래서 안에 거 풀면 3이고 3의 제곱은 얼마? 9가 되지. 그래서 a는 9가 되지. 됐나? 로그 9분의 1의 b라고 하는 거 이 값이 얼마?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래. 그러니까 뭐 진수, 여기는 진수 b라고 하는 거, 진수 b라고 하는 건 9분의 1에 얼마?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라고. 맞지? 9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고 마이너스 지수를 뭐 왼쪽에 먼저 정리해버리면 얘는 9의 2분의 1제곱일 거고 9의 2분의 1제곱은 루트 9잖아. 루트 9는 얼마? 3이겠지. 됐어? 따라서 9하고 3일 거고 9가 얼마? A가 여기 있는 A라고 하는 게 얼마? 9고 B라고 하는 게 3이니까 물어보는 게 AB지. 이때 A 곱하기 B라고 하는 거, A 곱하기 B라고 하는 건 9 곱하기 3이니까 3, 9, 27이라고. 따라서 답은 뭐? 2번이지. 됐나? 됐지? 끝.